사무엘하 십 장 일 절부터 십구 절까지 천천히 함께 읽겠습니다. 그 후에 암몬 자손의 왕이 죽고 그의 아들 하눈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 다윗이 이르되 내가 나하스의 아들 하눈에게 은총을 베풀되 그의 아버지가 내게 은총을 베푼 것 같이 하리라 하고 다윗이 그의 신하들을 보내 그의 아버지를 조상하라 하니라. 다윗이, 다윗의 신하들이 암몬 자손의 땅에 이르매 암몬 자손의 관리들이 그들의 주 하눈에게 말하되 왕은 다윗이 조객을 당신에게 보낸 것이 왕의 아버지를 공경함인 줄로 여기시나이까. 다윗이 그의 신하들을 당신에게 보내 이 성을 엿보고 탐지하여 함락시키고자 함이 아니니까 하니 이에 하눈이 다윗의 신하들을 잡아 그들의 수염 절반을 깎고 그들의 의복의 중동볼기까지 자르고 돌려보내매 사람들이 이 일을 다윗에게 알리니라. 그 사람들이 크게 부끄러워함으로 왕이 그들을 맞으려 보내니 보내 이르기를 너희는 수염이 자라기까지 여리고에서 머물다가 돌아오라 하니라. 암몬 자손들이 자기들이 다윗에게 미움이 된 줄 알고 암몬 자손들이 사람을 보내 벤롭 아람 사람과 소바 아람 사람의 보병 이만 명과 마아가 왕과 그의 사람 천 명과 사람 돕 사람 만 이천 명을 고용한지라. 다윗이 듣고 요압과 용사의 온 무리를 보내매 암몬 자손은 나와서 성문 어귀에 진을 쳤고 소바 롭 아람 사람과 돕과 마아가 사람들은 따로 들에 있더라. 요압이 자기와 맞서 앞뒤에 친 적진을 보고 이스라엘의 선발한 중에서 또 엄선하여 아람 사람과 싸우려고 진치고 그 백성의 남은 자를 그 아우 아비새의 수하에 맡겨 암몬 자손과 싸우려고 진치게 하고 이르되 만일 아람 사람이 나보다 강하면 네가 나를 돕고 만일 암몬 자손이 너보다 강하면 내가 가서 너를 도우리라. 너는 담대하라. 우리가 우리 백성과 우리 하나님의 성읍들을 위하여 담대히 하자. 여호와께서 선히 여기시는 대로 행하시기를 원하노라 하고 요압과 그와 함께한 백성이 아람 사람을 대항하여 싸우려고 나아가니 그들이 그 앞에서 도망하고 암몬 자손은 아람 사람이 도망함을 그들도 아비새 앞에서 도망하여 성읍으로 들어간지라. 요압이 암몬 자손을 떠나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니라. 아람 사람이 자기가 이스라엘 앞에서 패하였음을 보고 다 모임에 하닷에셀이 사람을 보내 강 건너쪽에 있는 아람 사람을 불러 내매 그들이 헬림에 이르니 하닷에셀의 군사령관 소박이 그들을 거느린지라. 어떤 사람이 다윗에게 알리며 그가 온 이스라엘을 모으고 요단을 건너 헬람에 이르매
아람 사람들이 다윗을 향하여
진을 치고 더불어 싸우더니 아람 사람이 이스라엘 앞에서 도망한지라. 다윗이 아람 병거 칠백 대와 마병 사만 명을 죽이고 또 그 군사령관 소박을 치매 거기서 죽었니라. 하닷에셀에게 속한 왕들이 자기가 이스라엘 앞에서 패함을 보고 이스라엘과 화친하고 섬기니 그러므로 아람 사람들이 두려워하여 다시는 암몬 자손을 돕지 아니하니라. 아멘. 여러분들은 혹시 살아가시면서 나는 착하게 선하게 베풀어 주었는데 그 선하게 베풀어 준 상대가 나에게 오히려 악으로 갚는다든지 또 오히려 뭐 무시하고 몰라주는 거는 괜찮은데 오히려 음, 나에게 대들고 다시 막 싸우려고 덤비드는 그런 경우들은 음, 맞이해 보지는 않으셨습니까? 그런 경우들이 종종 있지 않습니까? 아, 우리가 뭐 친구들이나 또 이웃 사람들에게 잘해준다고 잘해줬는데 그것이 오해가 되어져서 상대방이 나를 공격해 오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럴 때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셨습니까? 구약성경에서는 보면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응징하십니다. 뭐 그냥 가만히 안 두고 그들을 복수를 하고 그들과 싸워서 진멸시키기도 하고 이런 경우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근데 신약 성경에서 예수님께서는 가르치실 때 오른뺨을 때리거든 왼뺨을 대주라 그렇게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또 왼뺨을 때리거든 오른뺨도 대어주라. 십리를 가져와, 어, 오리를 가져와면 십리를 가져와 같이 가거라. 이렇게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셨는데 어떻게 하는 것이 맞을까? 악을 갚지 말고 선으로 악을 갚아라. 악을 갚는 일은 내가 할 일이다. 너희들은 가만히 있어라. 하나님께서 알아서 다 처리해 주신다. 이렇게 말씀들을 하십니다. 그런데 그럴 때 이렇게 참 헷갈릴 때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직접 나서서 그들의 원수를 갚는다고 행동을 하고 난 뒤에 우리에게 돌아오는 것은 기쁨보다는 오히려 마음이 아프고 괴로울 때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상대방이 내가 선을 베푸는데 악으로 이렇게 나에게 대할 때 우리들은 주님 앞에 더 엎드려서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시기를 원하고 또 왜 이런 일들이 일어나는지 하나님 안에서 해결함 받는 것이 더욱더 필요하리라고 봅니다. 오늘 있는 본문 말씀도 그와 같은 내용들입니다.
오늘 십 장 일 절부터 십구 절까지 쭉 내용들을 읽어봤습니다만은 우리가 생소한 단어들이 뭐 암몬이 또 아람 사람 이런 이야기들이 계속 사람 이름이 나오고 하니까 헷갈려서 잘 이해가 안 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이 암몬 자손이 음, 그 왕이 나하스라는 왕이 있었어요. 지금까지 우리가 함께 살펴봤는데 사울이 첫 번째 임금이 되어 머리에 안수를 받고 난 다음에 기름 부음을 받고 나서 첫 번째 한 일이 바로 이 암몬 사람들이 나하스가 어, 길르앗 야봇을 쳐들어온 적이 있었습니다. 그때에 이 사울이 처음으로 군사들을 모아가지고 이 암몬 사람 나하스를 물리쳤던 사건들이 사무엘상 십일 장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일들을 통해서 사울과 암몬 사람들은 굉장히 못 친했어요. 잘못 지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말하면 중국 사람들하고 중국 사람들이 한국을 쳐들어와서 한국 사람과 중국 사람들 그렇게 서로 못 지내고 있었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 사울과는 이 암몬사 나하스와는 원수로 지냈지만 이 나하스가 다윗을, 사울이 미워하는 다윗을 많이 도와줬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다윗이 은총을 베풀어 주었다. 그래서 이 절에 보면 그런 말씀이 있어요. 그의 아버지가 내게 은총을 베푼 것 같이 나도 그에게 은총을 베풀 것이다 해서 자기 아버지 나하스가 죽고 난 뒤에 이 하눈, 그 아들 이름이 하눈입니다. 이 하눈에게 문상을 간 거예요. 근데 이제 왕이 직접 해서 문상을 가기는 그렇고 대표 선수들을 뽑아가지고 신하들을 보내어서 그 아버지를 문상하러 갔다. 여기 조상아니라 이랬는데 문상을 갔습니다. 그러면 아이고 감사하다고 이렇게 받아들여져야 되잖아요. 그래서 서로 같이 더욱더 같이 지내고 아버지 때도 잘 지냈으니까 우리 같이 잘 지냅시다 다윗 왕 이렇게 하면 되는데 이 문상 간 사람들을 어떻게 했냐면 이 사람들이 적군이 되어서 간첩이다. 우리나라를 탐지하러 왔다. 그러니까는 좀 있으면 다윗이 군사들을 이끌고 우리 암몬을 쳐들어오려고 한다. 왜? 나하스가 이제 죽었으니까. 우리 아버지 나하스하고는 잘 지냈지만 우리들을 자기들의 속국으로 삼으려고 그럴 것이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 이 신하들의 그 이야기를 듣고는 이 하눈이 어떻게 하느냐면 이 사람들을 수염을 절반을 잘라버립니다. 수염이 나 있는데 수염이 뭐 십 센티미터 나 있으면 오 센티미터를 잘랐다는 것이 아니고 이 중간에 막 이렇게 반쯤 잘라내 버린 겁니다. 깎아버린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완전히 온전히 있는 것이 아니라 반쪽은 잘리고 한쪽은 이렇게 남아있고 이런 상황이 된 것이죠.
그 다음에 또 그렇게만 한 것이 아니고 뭐라고 했죠? 의복의 중동 볼기까지 잘라버렸다. 중동 볼기, 볼기가 어딘지 아십니까? 볼기가 엉덩이에요, 엉덩이. 그러니까는 이 의복이 그 당, 우리는 지금 바지도 입고 이렇게 윗도리도 입지만 그 당시에 입던 그 사람들의 옷은 이 옷이 위에서부터 하나로 통으로 되어 있는 겁니다. 그 다음에는 지금은 지금 우리가 팬티도 입고 이렇게 살아가는 이 시대가 오래되지를 않았어요. 옛날에는 그냥 통으로 된 옷을 그냥 걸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 옷을 중동볼기, 중동이라는 말 중간쯤 제가. 그러니까 엉덩이가 보일 정도로 잘라버렸다는 겁니다. 이 옷 위에서부터 아래까지 있는 하나의 통으로 된 옷을. 그러니까 굉장히 큰 창피를 준 겁니다. 인간적으로 봐도 이런 일들을 일, 어, 행한다는 것은 굉장히 어려운, 참 뭐랄까 모멸감이 오게 되는 그런 사건입니다. 특별히 이 사절단을 보냈다고 한 이 사람들은 다시 말하면 다윗이 보냈기 때문에 다윗과 같은 동격의 사람으로 취급해 줘야 되는데 이건 굉장히 크게 무시해버리는 그런 행위입니다. 그렇게 행하고 나 그런 상황을 보고 오 절에 보면 다윗이 그들을 여리고에서 머물고 있다가 수염이 다 자라거든 돌아오라고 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이 암몬 사람들은 그렇게 해놓고 나서는 아이고 이 큰일 났다. 다윗이 미움을 받아서 이제 다윗이 쳐들어오면 어떻게 할 것인가 생각을 해서 다윗은 지금 쳐들어가거나 이렇게 공격해 오지 가지를 않았던 겁니다. 근데 육 절에 보면은 이 암몬 자손들이 자기들이 들에 개를 저 겁을 집어먹고 암몬 사람들이, 그러니까 중국 사람들이 저 옆에 이웃에 있는 또 다른 나라, 어떤 나라죠? 여기 성경에 보니까 아람 사람이라고 했어요. 아람 사람들한테 도움을 요청한 겁니다. 그 군사가 몇 명 정도 됐냐면 여기 보면 다 합해보면 삼만 삼천 명의 용병을 데리고 옵니다. 군사를 사서 도와가지고 같이 전쟁을 하러 옵니다. 그때 이 이제서 어, 다윗은 이들을 도저히 용서를 못하겠다. 그래서 요압 장군과 자기 군사들을 보내어서 그들을 공격하게 합니다. 근데 이 지금 보면 이런 말씀이 팔 절에 보면 암몬 자손은 나와서, 이게 중국 사람들은 나와서 어, 어디에, 어디에 있었다고 그랬죠? 성문 어귀에 진을 치고 있었고, 자기들의 성 앞에, 성문 앞에 있었고, 이 아람 사람들, 도와주러 온 아람 사람들은 어디에 있었다고 했습니까? 팔 절에 보면 저 들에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요압 장군이 쳐들어갈 때는 이 들에 있는 군사들은 보지를 못했던 겁니다. 그래서 아람 성문 어귀만 보고 갔는데 어떻게 되었죠? 구 절, 십 절에 보면 이렇게 했어요.
그들이 뒤에도 치고 앞에도 치고 있어서 음, 요압이 팔, 구 절에 보면 자기와 맞서 앞뒤에 있는 적진을 보고, 그러니까는 요압 장군이 지금 포위가 돼버린 거예요. 앞에는 지금 암몬 사람들이, 뒤에는 아람 사람들이 와서 포위가 되어진 상황입니다. 그래 이때 요압 장군이 자기 동생인 아비새에게 너는 어, 저쪽 암몬 사람들을 보고 쳐들어가라. 나는 이 아람 사람들 연합군 도와주러 온 용병들을 칠 것이다. 그렇게 하면서 서로 약속을 하고 이 아합 장군이 아람 사람을 치러 갑니다. 근데 이 아람 사람들은 자기 일이 아니잖아요. 돈 벌이려고 이 사람들이 군사로 왔던 사람들이 되다 보니까 자기 일들이 아니니까 이 요압 장군이 쳐들어오는 걸 보고 겁이 나서 전부 도망을 가버립니다. 이 도망가는 모습을 본 이 암몬 사람들은 자기들이 데리고 온 그 용병들이 도망을 가버리니까 자기들도 겁을 집어먹고 십사 절에 보면 그들이 다시 자기 상으로, 성으로 도망을 들어가 버립니다. 그래서 일 차 전쟁은 끝이 나게 됩니다. 이 차로 다시 이 아람 사람들, 그러니까 도와주러 왔던 사람들이 자기가 피해서 도, 어, 치게 된 것을 알고는, 알고 너무 창피하고 자존심이 상하는 거예요. 일단 자기들 도와주러 와기는 왔지만은 이스라엘에게 이렇게 피했다는 것이 억울해서 그들은 또 군사들을 이끌고 쳐들어옵니다. 이때 다윗이 직접 나와서 전쟁을 해서 그들의 십팔 절에 보면은 사만 명, 어, 병거 칠백 대와 마병 사만 명을 죽이고 또 그 군사령관 소바까지 죽이면서 성공을 하게 되었고, 십구 절에 보면 이들이 이제 패망하고 난 다음에 패하고 나서 자기들은 이제부터는 이 암몬 사람을 도와주지 않고 오히려 이 아람 사람들이 다윗을 섬기게 되는 그러한 사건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기에서 전쟁을 할 때에 이 요압 장군이 한 말들을 우리가 한번 새겨보기를 원합니다. 십이 절 함께 읽겠습니다. 너는 담대하라. 우리가 우리 백성과 우리 하나님의 성읍들을 위하여 담대히 하자. 여호와께서 선히 여기시는 대로 행하시기를 원하노라. 근데 요압 장군이 한 말이 우리가 한번 지난번 수요일 때, 지난주 수요일 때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의 백성 이스라엘을 위하여 다윗이 전쟁하면서 싸웠던 것처럼 이 요압은 누구를 위해서 싸웠습니까? 우리 백성과 이스라엘 백성과 또 우리 하나님의 성읍들을 위해서 나가서 싸우자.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전쟁을 하는 그 목적이 우리 자신들의 어떤 욕구 충족을 위한 것이 아니고 내가 그런 소리를 들어서 억울해서 전쟁에 나가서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하나님을 위해서, 우리 하나님의 성읍들을 위해서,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을 위해서 나가서 싸우자. 담대히 하자. 그러면은 어떻게 하겠다고요? 여호와께서 선히 여기시는 대로 행하실 것이다. 그러한 믿음을 갖고 요압 장군은 나가서 전쟁에서 승리를 거두게 됩니다. 오늘 이 말씀을 어떻게 보면 전쟁의 역사이기도 하고 하나의 사건이기도 한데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얻을 수 있는 교훈을 한 가지만 생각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아까 처음에, 처음에 서두에 말씀드렸듯이 내가 베푼 선의가 좋은 결과를 가져오면 참 좋은데 상대방이 나에게 이렇게 힘들게 할 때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먼저 서두에 말씀을 드렸습니다마는 좋은 결과가 오지 않더라도 우리 신약 성경에 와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것은 그것을 갚는 일은 하나님께서 직접 하시겠다고 하셨으니까 하나님 앞에 맡기는 거예요. 어떤 장로님이 저희 고향 친, 고향 선배 되시는 장로님이 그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분이 일찍 장로가 되셔서 교회 수장로도 오랫동안 일을 하게 되셨고, 그래서 만 육십오 세에 은퇴를 하고 다니시면서 새벽 기도를 열심히 해야 된다고 주장하고 다니시는 그 장로님이십니다. 그분이 수석 장로님이 되다 보니까 선임 장로님이 되니까 교인들이 와서 자꾸 자기에게 막 안 좋은 소리도 하고 억울하게 자기를 괴롭히는 경우들이 참 많았답니다. 그럴 때마다 그들을 갚아주지 않고 새벽에 엎드려서 하나님 앞에 일러 바쳤다고 합니다. 하나님 앞에 일러 바쳐. 하나님, 저 사람들이 나를 괴롭게 하는데 하나님 어떻게 할까요? 저 사람들 좀 혼내주세요. 이러한 행태로 하나님 앞에 기도를 드렸대요. 기도를 드리고 나면 얼마 일주일도 안 돼서 하나님께서 다 갚아주시는데 그분들이 오히려 굉장히 좋지 못한 곤경에 처하게도 만들어주고 그 문제가 기도하고 난 뒤에 깨끗하게 해결되는 것들을 자기가 많이 경험했다는 이야기를 하는 걸 들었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우리 자신들에게 억울하게 이렇게 선을 베풀었는데도 억울하게 나에게 되돌아올 때 내가 그것을 갚기보다는 그 장로님 말씀처럼 하나님 앞에 그냥 일러 바치는 거예요. 하나님, 나 이렇게 이렇게 괴롭히는 저 사람들 하나님 어떻게 할까요? 하나님께서 어떻게 좀 처리해 주시세요? 좀 도와주세요 하고, 애들이 밖에서 싸우다가 얻어맞고 나면 들어와서 부모님한테 일러 바치듯이 하나님 앞에 일러 바치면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시는 겁니다. 오늘 이 본문 말씀을 왜 이렇게 성경에 나와 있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봤더니, 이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창세기 십오 장에서 하나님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셨던 그 땅들을 확보하는 일들을 감당하기 위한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이들의 다윗에게 반란을 일으키게 만들고, 하나님 이 다윗은 그들을 쳐서 이 국경을 주변에 있는 나라들을 또 땅을 더욱 넓혀가는, 그 하나님의 지경을 넓혀가는 그 일들을 감당하게 만드시는 거죠. 이러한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언약을 실천하기 위해서 깊이 살펴보면 그러한 모습들을 우리가 찾아보는 겁니다. 십이 장에 가면 결국은 이 곳에 이 암몬 자손들을 다윗이 공격해서 그 땅을 완전히 차지해버리는 그러한 역사가 나옵니다. 우리에게 억울하게 우리 주변에 내가 선을 베풀었는데도 상대방이 나에게 억울하게 한다는 것은 이러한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루시고자 하시는 뜻이 있다는 것을 우리가 더욱 깊이 묵상하면서 나아갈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님께 기도하는 가운데서 그 뜻이 무엇인지도 우리가 깊이 깨닫는, 깨달으면 우리의 마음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평강과 하나님께서 주시는 희락의 기쁨들이 우리에게 찾아올 것입니다. 그러한 축복이 우리에게 가장 큰 축복이고 그게 하나님의 나라에서 이루어가야 될 일들임을 우리가 생각합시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 자신들이 힘들고 어려울 때가 사람들과 부딪혀서 이웃과 또 형제들과 또 우리 가정에서 가족들과의 삶 속에서 직장에서 우리들이 살아가는 그 함께 살아가는 사람들을 통하여 상처를 받고 어려움을 당할 때가 있습니다. 특히 제가 우리들이 선을 베풀었는데도 상대방은 그것을 몰라주고 나에게 억울하게 갚음을 줄 때, 그럴 때 그러한 일들을 당할 때 굉장히 힘들고 어렵습니다. 그럴 때에 오늘 말씀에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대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하나님 안에서 해결받게 하시고 그 일을 통해서 이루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기쁘신 뜻이 있음을 우리들이 깊이 깨닫고 그 깨닫기 위하여 주님 앞에 더 엎드리는 우리의 삶이 계속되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오늘도 세상 살아가면서 우리가 이곳에 기도하고 이웃과 더불어 또 세상 속에서 사람 많은 사람들과 함께 부딪히며 살아갈 때에 하나님, 우리가 더욱더 그들에게 선을 베풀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들을 주장하여 주시고 그리스도인으로서 빛을 드러내는 그러한 삶이 되게 해주시기를 원하며, 그렇게 살아가는 날 동안에 억울하고 힘든 일이 있더라도 하나님 안에서 주 안에서 위로 안 받고 살아가는 귀한 주의 백성들이 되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